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유치부 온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 감염증이 관심 단계와 주의 단계일 때만 해도 우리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할 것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심각 단계로 격상되었던 위기 앞에 매일 울려대는 재난 문자는 경각심을 불러일으켜 우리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가정과 삶의 위기 앞에 무엇에 힘써야 하며 무엇을 멀리해야 하고 하나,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제자들에게 믿음의 열매, 즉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도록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이 절의 말씀에 보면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하는 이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라가 처음이 아니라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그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농부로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지만 열매를 못한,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필요한 것은 바로 농부입니다. 농부의 역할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를 제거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열매 맺는 가지에게 더 좋은 열매를 맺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포도나무는 건축 재료로도 사용하기 적합하지 않고 특별한 땔감의 목적으로도 적합한 나무가 아닙니다. 예수님 때의 포도나무로서는 오직 하나의 목적, 포도나무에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목적을 가진 포도나무를 보시며 제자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는 가지는 생명력이 없기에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결국 포도나무 가지가 붙어있지 아니하는 가지는 버려지며 불쏘시개로 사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포도나무가 하나로 연합되어 생명적 관계를 유지할 때 풍성한 열매를 맺듯이 우리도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온전히 하나 될 때에 영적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열매 맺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농부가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를 제거하는 것처럼 우리는 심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내 삶 안에 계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 절을 통해 함께 보겠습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포도나무는 뿌리를 뻗는 나무입니다. 뿌리는 나무를 지탱해주고 활력소를 공급해주며 나뭇가지를 풍성하게 만들어주어 열매 맺게 해줍니다. 나뭇가지가 뿌리에서 공급받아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할 때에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에 가장 훌륭한 증거로 열매 맺는 성도의 삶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이 됩니다. 포도나무가 가, 포도나무 가지가 나무와 떨어져 열매 맺을 수 없듯이 예수님을 떠나서는 어떠한 강력한 나라도, 조직이 잘 갖추어진 교회도, 먹고 사는 것이 풍족하여 아무 부족함 없는 가정도 무너짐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수많은 위기들을 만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코로나 위기에 우리는 거리두기를 하며 방역했듯이 성도의 삶 속에도 거리를 좁혀야 할 것, 거리를 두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스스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하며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예수님만을 의지하여 예수님이 우리의 삶과 가정에 신실하게 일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영훈오륜교회 성도님들께 권면합니다. 일오삼 챌린지에 함께 도전합시다. 개인이 일주일에 다섯 장의 성경을 읽고 세 개의 감사의 고백을 하며 가정 안에서 하루에 다섯 번 칭찬하고 세 번 안아주어 내 삶과 가정이 예수님 안에 온전히 거하게 되기 원하며 나의 삶과 가정의 위기 앞에 온전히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도록 내어드리고 성령의 열매가 내 삶과 가정 가운데 풍성히 열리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포도나무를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삶과 위기에, 가정과 위기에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가지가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없음 같이 내가 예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무능한 존재임을 고백하며 나의 삶의 위기, 가정의 위기 앞에 주께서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일오삼 챌린지에 함께 도전할 때에 우리 삶과 가정의 주인 되어 주셔서 성령의 열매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영훈 오륜의 성도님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원하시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있지 아니하면 가지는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싶은 것은 유치부의 부모님들이 예수님 안에 거할 때 나의 삶의 문제, 가정의 문제 가운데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어, 유치부 아이들이 또한 예수님을 포, 참 포도나무시며 나는 가지임을 온전히 믿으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우리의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유치부의 사역 안에 내 소원, 내 계획, 내 의지를 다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서로가 연합할 때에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유치부의 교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 우리의 유치부의 가정의 부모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들을 세워주셨고 하나님 그들 가운데 인도하여 주심에 하나님 그들이 온전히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여 하나님 포도나무 가지에 가지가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하나님 온전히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 온전히 거할 때에 하나님 삶의 문제, 가정의 문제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유치부의 아이들이 참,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시며 나는 가지임을 고백하여 온전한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를 맺는 하나님 우리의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유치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께 거하는 삶 되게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 이 사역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 내 생각, 내 의지, 내 계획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려놓으며 하나님 우리가 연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유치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다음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하나님 우리의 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들을 봅니다. 하나님 온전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 주님의 이름으로 찬양하며 하나님만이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심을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